2014년 5월 30일 먹은 음식 밥차밥, 도시락, 치즈불닭, 알탕, 소세지, 맥주, 소주. 아침에 순천 고인돌 공원에 도착해 순천에서 공연하고 있는 아는 형에게 연락하고 태양볕에 다시 얼굴이 타오르며 뛰고 대기를 해도 쉴 그늘 하나 없는 곳에서 해가 지며 일이 끝나 그 지역 버스를 기다리는데 더럽게 안 온다. 순천터미널에서 아는 형과 그의 여자친구를 만나 원숭이 팀과 술 한잔하고 판사후배랑 한잔 더한다. 이 녀석이 날 가르치려 하는 경향이 있는데 나도 그랬으니까 참았다.